20만원하는 중국 왕홍 메이크업 받았는데 이거 맞아? 요즘 중국 왕홍 메이크업이 유행한다고 해서 받으러 왔는데 먼저 옷을 골라 입고 메이크업 시작!
네.
우선 미스트를 엄청 뿌리더니 흡수도 안 시키고 크림을 발라줬어. 중국 메이크업이 두꺼워 보이긴 했는데 파데를 진짜 올리고 또 올리고 또 또 올리고 진짜 한 5개 번 발라주더라고.
이거 그냥 밀가루 반죽 아니야?
그리고 빨간 블러셔를 눈두덩이부터 관자놀이 볼까지 발라주는데 이제 그만 발라도 되지 않나 싶은 순간 또 바르고 또 또 바르고, 그 다음 검정 섀도우로 아이라인 그리고 붓펜으로 위에 또 그렸는데 뭔가 눈이 더 작아진 느낌? 대망의 속눈썹 진짜 화려해서 깜짝 놀랐어. 근데 여기서 그 빨간 블러셔를 또 바르고 눈 밑까지 빨갛게 칠해주더라고. 밑트임이랑 애교살을 블렌딩 없이 그냥 띡 그려주더니 쌍꺼풀 라인이 마음에 안 드셨는지 쌍테를 붙였다 떼고를 7번이나 반복하시더라고.
결국 포기하셨어.
눈썹도 그려주는데 약간 싸우러 가는 장군 느낌? 립을 발라주는데 이대로 끝낼까봐 진짜 동공지진. 다행히 블렌딩 해줬는데 또 빨간 블러셔. 이제 코랑 턱까지 발라주고 글리터 올리고 목에 톤업 크림 바른 다음 턱 쉐딩 해주고 바로 머리를 시작! 같이 쌓고 머리 붙이고 장신구까지 얹어주시는데 처음엔 이게 맞나 싶었는데 머리까지 하니까 좀 괜찮지 않아? 이제 촬영하러 가는데 작가님이 포즈도 알려주시고 많은 스팟들을 데려가 주셔서 한 90장은 찍었어. 그래서 결과물은 짜잔! 이렇게 나왔는데 체리들이 보기엔 어떤 것 같아? 메이크업, 헤어, 의상 촬영까지 해서 20만원이면 어때? 받을 것 같아?